M O S T A C K M O S T I C K C PLUS 투 ESP32-PICO 미니 IoT 개발 키트는 일 점 일사 인치 TFT 스크린과 IR 및 와이파이 기능을 탑재한 콤팩트한 IoT 컨트롤러입니다. 작은 사이즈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기술에 익숙한 사용자에게 특히 적합한 제품입니다. 맞춤형 설정이 가능해 다양한 IoT 프로젝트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으며 가성비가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휴대성이 좋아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IoT 개발을 시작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YIHUA 팔팔오팔 아이브이 마이크로 핫 에어건은 C, F 온도 조절이 가능하여 납땜 재작업과 BGA IC 작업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LCD 디지털 화면을 통해 온도를 정확하게 설정할 수 있어 세밀한 작업이 요구되는 전자부품 수리 및 조립에 매우 편리합니다. 칠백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른 가열이 가능하며 사용자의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특히 한국 전용 제품으로 제작되어 전원 호환 문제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하며 간편한 조작법으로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다만 구매 시 콘센트 종류에 유의하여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